장애인 활동 지원의 이론과 실제. 이번 시간은 뇌병변 장애인 활동 지원을 함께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3. 지체장애인 활동 지원 학습 목표. 뇌병변 장애인에 대한 활동 지원의 자세를 알고 지원한다. 학습 내용. 뇌병변 장애의 개념을 알 수 있다. 외상성 뇌손상의 장애 정도와 기준을 이해한다. 활동 지원의 기본 자세를 익히고 올바르게 지원한다. 뇌병변 장애에 대해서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뇌병변 장애 하면은 좀 낯설긴 하죠. 그렇지만 뇌병변 장애는 우리가 두 가지로 구분을 하나 해야 돼요. 하나는 뇌병변을 갖고 있을 때 지적장애와 동반한 뇌병변 장애와 그냥 건강한 뇌병변 장애. 건강한 뇌병변 장애는 무엇이든 다 할 수 있는 그런 장애인이에요. 우리가 몸이 막 비비 꼰다라고 해서 막 이 사람들이 다 지능이 낮을 거라고 착각을 하시면 안 돼요. 이분들은 건강하시기 때문에 공부도 하시고 교수님으로 활동하실 수도 있고요. 또 다양한 많은 것들을 하는 친구들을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뇌병변 장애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뇌병변은 중추신경계 손상을 인한 복합적 장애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또 하나는 뇌성마비, 뇌졸중, 외상성 뇌손상으로 뇌병변이 올 수 있다 보고요. 뇌의 기질적 이상으로 일상생활을 영위하는데 신체적, 정신적으로 겪는 어려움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원인은 뇌경색, 뇌출혈 등으로 신경계 장애를 갖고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뇌병변 장애는 어떤 지적장애를 동반한 뇌병변 장애가 있고 그냥 그대로 뇌병변 장애가 있다라고 꼭 구분하셔야 돼요. 자, 우리가 뇌병변 장애에서 일단 첫 번째 뇌성마비 장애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뇌성마비는 뇌가 발달하는 시기에 손상을 입어서 그 기능이 저하되어 마비와 기타 여러 장애가 동반되어 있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특징은 마비가 더 이상 진행되지 않는 것이고요. 그리고 선천적 장애라고 볼 수가 있고, 원인은 태아의 뇌 발육 부진과 임신 초기 3개월 이내에 이게 문제가 되고 있고요. 또 약물 중독으로 또 어떤 뇌성마비가 올 수 있고, 음주와 흡연, 그리고 방사선 노출, 출산 시 난산으로 인해서 산소가 결핍되었을 때, 이럴 때 뇌성마비가 올 수 있다 이러는데, 실질적으로 제가 볼 때는 운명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음주가 심하고 흡연이 심하고 몸도 팔고 막 이래도 건강한 아이가 태어나이는 건강한 아이가 태어나요.
아무리 부모가 노력하고 아무리 애를 써도 뇌성마비가 또 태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운명론에 이렇게 맡기고 싶어요. 자, 뇌성마비 같은 경우 또 하나는 근육의 마비가 있어요. 그래서 약 70% 정도는 지적 능력이 더 이상 있어요. 지적 능력에 이상이 있고 학습과 사회 적응에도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죠. 제가 서두에 말했잖아요. 뇌성마비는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래서 어떤 지적 장애와 같이 중복될 때, 이럴 때는 진짜 문제가 되는 거라고. 그래서 경직형이 있고 불수의 운동형, 운동실조형, 혼합형. 그런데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다시 살펴볼게요. 자, 경직형을 보면은 전체 뇌성마비 중 70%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수축된 근육과 짧아진 인대로 비대칭적인 높은 근육 긴장이 생긴다라는 거죠. 그래서 근육이 극도로 긴장해서 신체 정도가 뻣뻣한 상태가 되어 팔과 다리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경직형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얼마나 힘들겠어요. 몸이 경직돼서 걸어갈 수도 없고 옆으로 갈 수도 없고, 제가 이렇게 몸을 흉내내고 싶어도 지금 탁자가 있어서 흉내를 낼 수 없는데, 실질적으로 이 뇌성마비 장애를 겪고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힘들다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뇌성마비 장애인 중에 볼수의 운동형이 있어요. 이거는 전체 뇌성마비 중 70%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떤 행동을 하려 할 때 본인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손발의 떨림이 심해요. 그리고 의지와 다른 행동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이거는 볼수의 운동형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러한 반대의 어떤 행동이 일어날 때 강한 힘이 동반되는 경우 이런 게 많아서 활동 지원 시 주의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두 번째 뇌졸중에서 뇌혈관 장애가 있어요. 뇌졸중이나 뇌경색에 의해서 뇌 손상으로 갑자기 몸의 반대측 절반에 마비가 오는 것이 있는데, 이런 건 중풍 이런 것들도 이제 뇌졸중 이렇게 보고 있는데, 원인은 혈관이 터져서 뇌에 피가 고이거나 이럴 땐 뇌출혈인데, 이에 반대로 뇌 혈관이 막혀서 피가 통하지 않아 뇌세포에 손상을 입게 되어 뇌경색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뇌졸중은 굉장히 무서워요, 여러분. 실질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 뇌졸중이 정말 어느 날 순식간에 일어난 거기 때문에 잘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 가족 중에 한 분이 같이 이렇게 밥을 먹다가 동그란 의자를 놓고 거기 올라가서 형광등을 갈았대요. 근데 형광등을 가는데 나이를 먹어서 의자가 이렇게 흔들려가지고 밑에 떨어졌어요. 그렇게 떨어졌는데 머리가 꽝 이렇게 바닥에 닿았죠.
근데 뭐 아무런 이상도 없고 피도 안 나고 그래서 그냥 잤대요. 같이 잠을 잤는데 다음날 그냥 돌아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뇌 저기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뇌 손상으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이 사람이 혈관이 막히거나 피가 고이거나 이런 부분이 일어나서 이제 이분이 이제 돌아가시게 되는 거죠. 근데 누군가는 이제 이걸 발견했을 때 이럴 때 이제 막 여러 가지 나타나서 병원에 가면은 살 수 있지만, 그렇지만 이게 같이 자다가 일어나서 발견을 못하면 사망에 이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는 뇌출혈에 의해서 뇌졸중 이런 게 많았지만 최근에는 뇌경색에 의해서 발생하는 빈도가 점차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너 머리를 다쳤거나 아니면 넘어졌거나 이러면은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 찍어보고 아니면 다른 검사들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문제가 있는지 확인하고 안도의 그런 마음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뇌졸중 같은 경우 증상은 마비는 잠자는 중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발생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갑자기 또는 서서히 신체, 편측, 상하지, 근력이 약해지거나 완전히 움직일 수 없게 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마비는 그렇게 누구한테나 올 수 있는 거죠. 저는 어저께 며칠 전에 가다가 그만 큰 개를 산책시키다가 개가 갑자기 앞에 어떤 것들을 보고 팍 뛰어나갈 때 제가 허리가 휘청하면서 딱 넘어졌어요. 넘어지고 딱 섰는데 숨이 안 쉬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허리가 움직여지지 않는 거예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정해야 돼. 안정, 진정, 진정. 진정하고 천천히 숨을 한번 쉬어봐. 천천히 숨을. 그러면서 천천히 호흡을 천천히 하면서 천천히 움직이니까 그때서 움직이는 거더라고요. 그런데 모르는 사람들은, 저는 이제 정신건강론을 오랫동안 강의를 했고 그런 부분들을 제가 그래도 뭐 이렇게 어려움에 처해졌을 때 막 심폐소생술 막 이런 것도 공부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막 뇌전증 장애인들 어떻게 케어하나 이런 교육도 오래오래 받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순간 당황하지 않고 그래 나를 돌봐야 돼 그러면서 천천히 하니까 이게 기능이 조금씩 조금씩 살아오더라고요. 그런데 모르는 사람이 그럴 때 그냥 팍 뭔가 주저앉거나 쓰러지거나 이럴 때는 문제가 더 커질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 종류의 다른 장애를 동반하는데 보통 중복장애를 또 가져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후천적 장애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뇌졸중으로 해서 언어장애가 올 수 있고 시각장애인, 인지능력장애, 안면신경마비 이런 것들이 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엄청 이게 무서운 거잖아요.
그러니까 살아서 숨 쉬는 것만 해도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아까 서두에 말한 것처럼 머리를 부딪히거나 아니면 갑자기 몸이 마비가 될 것 같은 느낌. 살아가면서 종종 그런 거 많이 막 느끼지 않아요? 아, 생각이 안 난다든지 <laughs> 내가 지금 어디 가고 있지? 막 이런 부분들, 그런 것들을 한번쯤 깊게 생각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뇌졸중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어요. 뇌혈관의 기형, 이런 원인들로 젊은 사람들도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죠. 주로 60세 이후에 많이 발생하지만 최근에는 발병 연령이 낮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뇌졸중의 예후로 약 70에서 75%가 불완전한 게 되어 있고 회복이 늦고 재활치료의 대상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만큼 이 뇌혈관은 굉장히 중요해요. 어저께 그 장례식장을 지나가는데 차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옆에 있는 교수님한테 여쭤봤어요. 아, 요즘 장례식장 이렇게 사람들이 많아요? 그랬더니 노인들이 갑자기 기후 변화에 따라서 날씨가 갑자기 춥고 갑자기 덥고 이러면서 뇌졸중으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이 생겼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뇌혈관 기형, 뇌혈관 기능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지금은 내가 건강해서 내가 사지육신 모든 기관들이 건강하지만 약물을 주입함으로 인해서 약물을 먹으면서 간에도 문제가 생기고 신장에도 문제가 생기고 하나하나 그렇게 나이 먹으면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구나. 그리고 또 나를 돌보지 않으면 아, 뇌졸중도 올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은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뇌병변 장애에서 이제 외상성 뇌손상 이런 걸 보면은 이게 실질적으로 외부에서 물리적 힘에 의해서 손상의 결과로 신체, 인지, 사회, 심리, 다양한 기능에 장기적으로 장애를 야기하는 뇌에 대한 후천적 손상 이런 거 가지는 건데, 실질적으로 외상성 뇌손상, 그러니까 외상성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조금 덜 무서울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보여지지 않는 곳에서 문제가 일어나는 것들은 훨씬 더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상적인 건강, 발달 환경에서 갑작스럽게 발생할 수 있고요. 또 교통사고나 산업재해 이런 걸로 인해서 환자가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들을 장애 정도를 기준할 때는 심한 장애인과 심하지 않은 장애인을 하는데, 이 장애 기준에서 심한 장애 같은 경우는 보행 또는 일상생활 동작이 상당히 동작이 제한되는 이런 사람을 얘기하고 있고요. 또 보행이 경미하게 제한되고 섬세한 일상생활 동작이 상당히 제한될 경우, 이럴 때는 심한 어떤 장애를 보고 있고요. 심하지 않을 때는 보행 시 절뚝거림을 보이거나 일상생활 동작이 경미하게 제한된다. 이런 사람은 심하지 않은 이렇게 뇌손상을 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 뇌병변 장애인들은 활동 지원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자세와 지원 방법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자세는 지능이 낮을 거라는 편견을 갖지 말아야 돼요. 제가 서두에 얘기했잖아요. 이게 정말 이들은 어떤 물론 이제 중복장애를 갖고 있어서 지능이 낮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만 거의 건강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안면 근육을 잘 조절하지 못하고 사지를 흔들고 경직된 모습으로 걷거나 호흡이 바쁘고 그다음에 가쁘고 발성 조절이 잘 되지 않아 알아듣기 힘든 말 때문에 지능이 낮은 사람으로 오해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 기본 자세를 갖고 있어야 돼요. 또 알아듣기 힘든 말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뇌성마비 장애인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막 몸이 흔들리기 때문에 안면 근육이 있으니까 어떤 당사자의 의사를 최대한 존중해야 돼요. 이분들이 말이 좀 잘 못 알아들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활동지원사는 최선을 다해서 귀를 기울여서 이들의 이야기를 들어야 돼요. 그리고 만약 끝까지 못 알아듣는 경우에는 필담, 이렇게 종이를 갖다 주고 한번 써보시겠어요? 제가 못 알아들어서 그러니까 써보면 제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방법은 가족의 도움을 받아서라도 이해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인지나 사회성을 이해하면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들에게는 뇌졸중은 그러니까는 이게 뭐 좌반신마비 아니면 형태나 공간지각, 장애, 성격 변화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고집이 세지고 벌컥 화를 내는 사람도 있고, 이런 현상은 대부분 뇌 손상으로 일어나는 것으로 이해해야 된다는 거죠. 자주 넘어지기 때문에 넘어지지 않도록 천천히 걸을 수 있도록 옆에서 주의도 주고 옆에서 또 이렇게 잡아주려고 노력도 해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재활 훈련에 의욕을 갖도록 격려를 해야 돼요. 이게 뇌병변 장애 같은 경우는 재활 훈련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경우 많아요. 그래서 뇌신경은 재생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뇌병변 장애는 가장 재활이 잘 되는 장애예요. 그렇기 때문에 관절 운동이나 동작 훈련을 반복하면 마비된 부위의 기능을 어느 정도 회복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족과 활동 지원사의 적극적인 지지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에게 정말 재활교육은 중요하기 때문에 꼭 우리가 병원에 가서 재활훈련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집 주위에서 산책하는 거, 걷는 거 이런 부분들도 매우 중요하니까 끊임없이 이런 훈련과 운동을 같이 병행하면 도움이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다른 곳으로 이동할 때 어떻게 이분들하고 같이 함께하면 좋을까요? 뇌성마비 장애인 같은 경우에는 뇌병변은 장애인을 안을 때는 미리 예고하고 안아야 돼요. 그래서 오른쪽, 왼쪽 어느 쪽이 편한지 물어봐야 되고요. 안아 올릴 때 이제 상대의 한 팔로 목을 감게 하면서 이렇게 경질될 때 힘을 지탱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장애인의 체중이 무거울 때는 다른 사람의 도움을 이렇게 청하고 또 청하는 게 가장 바람직해요. 그리고 보조기기가 있는 경우에는 조금 늦더라도 보조기기를 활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실제 뇌병변장애 이렇게 안아서 만약에 휠체어에 있을 경우 알아서 움직일 때 이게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요. 어떤 친구 어린 아이인데 6살 먹은 아이 여자인데 부모님이 계속 하다가 더 이상 감당을 못하고 활동지원사 선생님을 요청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럴 때 많은 활동지원사 선생님들이 꺼려하는 걸 제가 봤어요. 활동지원 하시는 선생님들이 소리는 왜 꺼려하세요? 라고 여쭤봤더니, 아, 나 허리 나갈 것 같아. 쟤를 매일 들었다 놨다 앉았다 옮겼다 하면은 내 허리가 가만히 지탱할 수 있을까? 라면서 본인의 허리가 되게 힘들 거라는 그런 걱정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 뇌성마비 장애인, 또 이 뇌병변 장애인, 이 친구들은 누가 도울 수 있을까요? 그래도 조금 힘들어도 같이 도움을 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지 않을까 이런 마음이 들어요. 자, 그럼 부축하면서 걷기. 자, 이거는 겨드랑이에 팔을 끼우고 부축해 걸을 경우에는 두 사람의 발이 얽혀서 이렇게 얽혀서 넘어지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이용자가 걷는 패턴에 유의해서 걸어야 돼요. 그래서 자, 이렇게 걷는 걸 보고 나도 같이 함께 움직이는 것들을 감안해서 힘을 줬다 뺐다. 그런데 거의 다 휠체어를 타지 않는 한 뇌성마비 장애인들은 그래도 힘들어도 본인들이 걸으려고 무지 노력을 하세요. 이분들은 앉아있는 걸 죽기보다도 싫어해요. 몸이 진짜 힘들어도 본인이 온몸을 흔들면서도 걸어 다니려고 무지 노력을 해요. 그런 부분에서는 정말 박수를 보내주고 싶어요. 많은 뇌성마비 장애인들, 뇌병변 장애인들이 학교를 다니는 청소년들도 가끔 볼 수 있거든요. 그 친구들 진짜 훌륭하구나, 정말 잘 가는구나 라고 응원의 박수 보내주고 싶고 그렇더라고요. 자, 휠체어 이용하기. 휠체어 이용하기 같은 경우는 충분한 시간을 갖고 편안한 마음으로 앉도록 기다려줘야 돼요. 그리고 착석 자세 되었을 때는 이동할 것을 미리 알려주고 서서히 밀고 가야 되는, 실제 뇌병변 장애인은 장애가 심할 경우에는 휠체어 탔을 때 가슴 부분을 이렇게 처크덕 하고 이렇게 고리를 이렇게 걸어줘야 돼요. 왜냐하면 몸이 막 자기 맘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렇게 고꾸라지고 그러거든요. 허리를 이렇게 묶어준다거나. 그래서 안정되게 심한 친구들은 가슴하고 이렇게 허리를 이렇게 안 이렇게 해줘요. 그렇지 않으면은 허리만 이렇게 안전벨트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만큼 뇌병변 장애인들의 활동 지원할 때 편하게 다니신 분들은 굉장히 편하게 다니세요. 어떤 분들은 휠체어를 타고 룰루랄라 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차카닥 하고 밀고 다니고, 그리고 옮길 때는 일어나서 흔들거려도 좀 일어나서 <laughs> 다녀오라고, 그리고 본인이 또 일어나서 또 조금 걷고, 또 어디 이동할 때는 앉으라고, 그리고 또 요즘은 휠체어가 이렇게 탈 수 있는 그런 택시도 있고, 그런 장착 이렇게 휠체어를 같이 태우는 버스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엄청 편안하게 활동 지원 하신다고 막, 아, 나는 너무 행복해, 너무 편안해 하시면서 자랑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또 제가 아는 활동지원사 선생님은 남자 뇌병변 장애인과 여성 뇌병변 장애인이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이 친구들이 결혼을 했는데 실제 여성들은 또 도와줘야 될 부분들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남자분은 남자분 선생님이 활동 지원을 하고 여성분은 여자 선생님이 활동 지원을 하는데, 정말 넷이서 정말 그 국가에다 어디 이렇게 단체에다 신청해서 넷이 1박 2일, 2박 3일 여행도 가끔 다녀와요. 그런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재미있게 활동 지원하는 것도 봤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떤 활동 지원을 하더라도 어떤 마음 자세를 가지고 활동 지원을 하는 거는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정말 활동 지원할 때 우리 식사하기 뇌병변 장애 정말 어려워요. 이게 시각장애만 어려운 게 아니라 뇌병변 장애 같은 경우는 온몸이 흔들거리잖아요. 혼이 흔들리고 몸이 흔들리니까 혼자 음식 먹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손가락에 힘이 적어서 젓가락보다 포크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또 음식을 직접 떠 넣어줄 경우에는 작은 숟가락을 이용하거나 음식을 조금씩 떠서 주어야 어떤 반찬을 고를 때도 반드시 뭐 드실 건지 본인의 의사를 물어보고 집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활동지원 하시는 선생님들도 그들이 원하면 아무리 흘려도 그들이 혼자 먹을 수 있도록 기다려주고, 그리고 턱받이를 해주고 또 물수건으로 나중에 깨끗이 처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면 서로 행복하고 아름답게 지낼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예요, 여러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